14일 서장훈이 출연한 유튜브 채널 채널 15야의 영상에서 농구선수 시절을 회상했다. 영상 제목은 넘사벽 레전드 연대 농구스타랑 나불 나영석의 나불나불이었다. 서장훈은 연세대학교 농구팀에서 활동하던 시절을 떠올리며 유명한 선배들이 모두 졸업하고 프로에 가기 전 나만 남았다. 그 후배들은 선배들보다 유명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들을 이끌고 농구대잔치 결승에 올랐다고 말했다. 그러나 결승 상대는 상무국군 체육부대 소속 실업팀이었고 거기에는 자신의 선배들이 모두 있었다. 서장훈은 로커에서 몸을 풀고 뛰어나가는데 문을 열자마자 앞에 죽어라 서장훈이라는 플래카드가 보였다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그는 그 사람들이 다 우리 팀을 응원하던 사람들인데 그게 너무 웃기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저러나 싶었다고 덧붙였다. 심지어 부모님이 찾아가서 우리 아들인데 죽어라 서장훈은 좀 과하지 않냐는 말을 했다고 전했다. 이와 같은 일부 관중들의 응원 덕분에 서장훈은 승부욕이 더욱 불타올랐다고 말했다. 그는 친한 사람들이 그런 응원을 해서 좋게 받아들이려고 했지만 결국 너무 화가 나서 경기를 완전히 망쳐버렸다고 말했다. 이어서 그때 내가 어떤 선수인지 확실히 보여주고 싶었다. 농구로는 나에게 안 된다는 걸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프로 생활을 계속했다고 설명했다.